집에 가는 길 엄마 아, 집에 가는 길왜 길, 이렇게 멀었을까? 엄마한테 가기 위해 왜꼭긴 후회 해야 할까? 점점 답이 사라졌어 그 확신도 그 여정도 엄마 나는 왜내 인생 이렇게 고요 보였을까 하루하루 숨쉬기가 어렵다 엄마한테 도움이 되고 싶은데 내 스스로 못 도와줘 어떻게 엄마 힘든 건 아는데 자꾸 피해 할수 있는 건 하나도 없으니까 엄마의 우는 소리 듣는 건 너무 아팠으니까 엄마 엄마에게 미안한 일이 너무 많아. 엄마가 너무 외로워서 미안해. 자주 힘든 순간 엄마 옆에 없어서 미안해. 엄마, 보고 싶어. 안아주고 싶어? 사랑해. 그리고, 미안해.